Scorpion 전갈이다. 우와, 이야야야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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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전갈. 이야, 그렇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무뿌리 비켜. 왜 방해해? 자, 전갈 동영상 시작합니다. 와, 아. 아하, 우리가 사실 scorpion을 좀 잡아달라 했더니 이렇게 이제 길 밑에 이렇게 약간 좀 사태라고 하죠. 그런 곳을 막 엄청 팠습니다. 이 친구들이. 아, 팔 때부터 알려주지 않고 파더니 나왔다고 합니다. Scorpion 나왔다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corpion이 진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 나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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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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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laughs> 내려가, 내려가. 이야, 크다, 크다. 와, 이게 아포지, 아포. 아포. 예. 아세안 프레스, 프레스토?
수컷이랑 암컷이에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한 방, 한 방에서 같이 나와서 두 마리가 한 집에서, 어, 암수일 수도 있고, 어, 하여간 뭐, 아, 함수 한 쌍씩 사는 거야?
암수가 아니에요?
확실한 정보야?
모르겠어요.
<laughs> 이야, 멋있다.
그냥 추측해본 거예요.
Scorpion. 크기가, 크기가, 자, 이 정도 됩니다. 크기가 이 정도.
오, 안 싸요?
이야.
어, 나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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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laughs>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인도네시아 할리문 마운틴의 아포를 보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멋있다. 이래서 이제 이곳에 있는, 예, 마을에 있는 전갈까지 다 봤습니다. 오호, 오호, 어디 올라가니? 어디 올라가니? 떨어졌지. 그렇지, 그렇지. 뭐 쓸데없는 집 낭비하지 마라. 와하, 사진을 벌써 찍었다고?
네.
빠르나. 역시 빨라, 빨라, 빨라.
네, 일단 뭐 그런 사진기부터 꺼내.
확실히 근데 슬찬이나 석현이는 전갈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네, 그지?
네.
야, 그렇구나. 확실히 자기가 좋아하는 게 확실한 사람들이네. 좋았어.
나비나 나방이나 그런 거요.
좋았어, 좋았어. 그게 좋은 거야. 다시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 으흠. 자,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오호. 한번 잡아서 들어볼까? 아플까?
어, 아플 것 같은데.
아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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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무서워요.
어, 무서워, 무서워. 어이씨. 쏘이면 나만 손해 아니야. 그지? 더워 죽겠는데. 자, 아세안 포레스트 전갈. 으흐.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